자꾸 그럼 밥 안 줄 거야? 에? 맛있게 먹어야 하는 거야. 원주민이야? 어디 사람이야? 하늘에서 왔어? 기억이 안 나. 어디서 왔어? 김다음. 어느 나라에서 왔어? 그런 데는 처음 들어보는데. 통역 좀 누가 해야 되는데. 엄마가 해주나?
우가 우가 우가.
우가 우가야. 우가 우가. 이렇게 귀여운 거야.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
귀여운 거야?
다음이 왜 이렇게 귀엽니? 다음에 이거 도토리묵이랑 고기야. 이건 단호박죽. 단호박죽!
호박죽입니다.
아, 호박죽이래. 맛있어요?